Peacefully now he slumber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eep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umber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eeps.
로마서 팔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같이 봉독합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아멘.
아멘.
아멘. 오늘은 믿음생활 고난, 믿음생활의 고난에 대한 두 번째 말씀으로 묵상하겠습니다. 현재의 고난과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해 보라는 말씀입니다. 결론은 비교 불가입니다. 비교해 볼 필요가 없는 결과를 만나게 될 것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두 가지 사실을 우리에게 말합니다. 첫째는 현재의 삶은 고난이 있다는 것입니다. 믿음 생활하는 성도에게 있어서 현재의 삶에는 고난이 있다는 것입니다. 현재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사는 삶에는 고난이 있습니다. 여기서 고난이라는 말은, 고난이라고 하는 말은 고통과 고뇌, 불행과 재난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고통받는 것, 그리고 마음의 고뇌가 있는 것, 그리고 불행과 재난, 환난이죠. 환난을 말합니다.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고난이 없는 믿음 생활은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 중에 하나가 꼭 있다는 것이죠. 하나라도 혹은 겹쳐서 두 개도 있을 수 있고요. 어제 묵상한 말씀처럼 육신대로 살지 못하는 것이 고난입니다. 마음대로 살지 못하는 것도 고난입니다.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사는 것이 고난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르는 결정을 하는 것이 고난입니다. 이런 고난이 없는 신앙생활이 있다면 나의 믿음을 좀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과연 나는 주님 뜻대로 살고 있는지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동시에 또 두 번째는 우리에게 영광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영광이 있다 했습니다. 영광이라는 말은 거룩하고 존귀한 명예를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가장 고귀하게 인정받는 모습이 영광입니다. 그런데 이 영광은 미래적인 사건을 예비해 주시는 것입니다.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이라 했습니다. 장차 나타난다는 말은, 그런데 실제는 이렇습니다. 지금은 감추어져 있다가 멀지 않은 장래에 드러나 보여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장차 나타난다고 하는 것이 그냥 없다가 생기는 것이 아니고 지금도 있는데, 사실은 지금도 있는데 그것이 지금은 감춰져 있다는 것이죠. 지금은 감춰져 있다가 어느 때에 딱 보여진다는 것입니다. 종합하면 그렇습니다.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은 지금부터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감춰져 있고 이 영광이 우리에게 모습을 드러내 보인다는 말씀입니다. 지금 우리 성도에게 고난도 영광도 같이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만 영광은 보이지 않을 뿐입니다. 믿음 안에 있는 저와 여러분은 고난도 영광도 같이 가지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지금 영광은 보이지 않고 그냥 우리한테 감추어져 있을 뿐입니다. 사실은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믿음 때문에 고난이 있을 때 그 고난 뒤에는 사실은 영광이 같이 있다는 거예요. 영광이. 때가 되면, 하나님의 때가 되면 고난이 없어지고 영광이 그 모습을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고난과 영광을 비교해 보면 고난이 쑥 들어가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비교 불가이기 때문에 내놓을 수 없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영광이 너무나도 크고 엄청난 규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엄청난 규모의 영광이 그동안 당했던 고난을 뒤덮고 존재감이 없게 만들 것입니다. 하지만 현재의 고난은 우리를 버겁게 합니다. 고난과 고뇌가 일상일 수 있습니다. 때로는 생각지도 않은 환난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해 왔습니다. 하나님, 고난 가지고 쭉 있다가 나중에 영광을 보여주실 것이 아니고 순서를 바꾸면 어떨까요? 영광 보여주고 <laughs> 뒤에 고난이 오면 좀 어떨까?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영광을 맛보고 고난을 겪는다면 우리가 좀 더 쉽게 고난 중에 믿음을 지켜나갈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지 않을까요? 사실은 그렇게 진행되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고난과 영광이 같이 가고 있는 거예요. 고난과 영광이 같이 가고 있는데 고난이 우리한테는 현재는 지금 보여지지 않고 그냥 가려져 있을 뿐이라는 것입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영광이 나중에 주어지는 것이 아니고 지금 우리와 함께 하지만 보이지 않게 행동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기도 응답이 하나님의 영광을 잠시 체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문제가 해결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조금 체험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영광이 우리와 함께 하지만 감춰져 있다가 우리가 기도하면서 응답받을 때 영광이 살짝 드러나는 거죠. 그래서 거기서 우리가 기쁘잖아요. 하나님이 함께 하셨구나. 하나님이 함께 하셨구나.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구나. 참 하나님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구나. 이런 그 기쁨이 있잖아요. 그리고 그때 우리가 굉장히 그 영광스럽습니다. 야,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고 내 기도에 역사하셨어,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하나님께 주권적으로 역사하신 흔적을 경험하는 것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기도 응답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세상에서 믿음 생활을 하는 동안 고난과 영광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영광은 감추어진 채 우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 영광이, 영광은 최종적으로, 영광의 그 최종적인 모습은 하나님 나라 천국입니다. 천국은 하나님께서 온전하게 주권으로 통치하는 곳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이 온전하게 드러나는 곳입니다. 백 퍼센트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삶을 사는 곳이 천국입니다. 영원한 천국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고 싶으십니까? 우리에게 감추어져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한번 경험하고 싶습니까? 그러면 기도하십시오. 기도하는 삶을 사는 것은 응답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잠시 체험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역사하시는 것을 체험하는 것이 바로 기도 응답입니다. 그리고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사십시오. 말씀대로 사는 삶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것이 성도에게는 하나님의 영광이 열리게 되는 길입니다. 말씀에 순종한 대가를 세상에서 일부 맛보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순종할 때 세상에서 그 영광을 살짝 보여주십니다. 우리에게 맛보도록 보여주십니다. 우리의 믿음 생활에는 고난과 영광이 있습니다. 고난의 삶에는 삶은 눈에 보이고 보이고 영광의 삶은 감추어져 있습니다. 감춰진 채로 우리와 항상 함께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삶은 영광이 함께하는 삶임을 기억하십시오. 주님의 영광이 지금도 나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다만 감춰져 있을 뿐입니다. 여러분, 천국이 지금도 있잖아요. 우리에게 안 보일 뿐이죠. 그런 것처럼 영광도 우리와 함께 하는데 우리에게 지금은 안 보이고 감추어진 상태로 같이 간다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가 말씀에 순종할 때 살짝 보여지고 체험하게 되고 기도, 응답, 기도할 때 응답을 통해서 체험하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한번 역사하시려고 할 때 보여진다는 것이죠. 고난 옆에 있는 영광을 보는 눈이 열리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비교 불가의 영광을 고난 속에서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고난과 영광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마지막 때 영광은 물론이지만 현재 우리에게 감춰진 채 함께하는 영광을 보는 눈을 허락하옵소서.
아멘.
지금부터 비교 불가의 영광을 바라보며 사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